오늘은 여러분께 영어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아주 싸네요 하면은 많은 분들이 Wow, that is very cheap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것도 틀린 표현은 아니죠, 여러분. 근데 친구가 어떤 물건을 되게 싸게 잘 샀어. 야, 너 저거 되게 잘 싸게 잘 샀네. 되게 싸네. Wow, that is very cheap. Cheap은 보통 부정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원어민들이 That is very cheap 얘도 되지만 That's a steal 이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 이 표현은 어느 때 쓴다? 누군가가 물건을 싸게 잘 샀을 때. Wow, that's a steal. 너 그거를 훔친 거네 거의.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싸게 잘 샀다는 소리죠. 이것도 좋지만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의 영어를 한 단계 올리는 겁니다. 친구가 아이팟을 만 팔백 원에 샀어요. Wow, that's a steal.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That's a steal. 좋습니다. 자, 다음이에요. 나 요새 퇴근을 일찍 못해. 왜냐면 우리 상사가 맨날, 우리 사장님 맨날 화나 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He's always angry bird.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아, 상사니까 my boss. 뭐 부장님, 과장님, 사장님 다 my boss예요. Is always angry. 이렇게 씁니다. 물론 얘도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 맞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쓰세요. 아, my boss is always angry. I don't know why he is always angry. 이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사장님이 우리 사장님이 여기 지금 모서리에 이렇게 절벽 모서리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럼 이 사장님 기분이 어떻습니까? 초조하고 짜증나고 화나죠. 그래서 약간 신경질적인 사람을 표현할 때 he is on edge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 애가 있죠. 얘가 edge, 어른이야? He is on edge 이렇게 쓰는 표현. 모서리에 있으니까 되게 초조하고 신경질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아, my boss is always angry 이 표현도 좋지만 바꿉니다, 여러분. 아, my boss is always on edge. I don't know why he is always angry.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You know, I have to get home early. I have to go home early because my mother is on edge. 이렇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 영어 표현이 한 단계 좀 올라간 느낌 들지 않나요? 다음이에요. 제 물건 좀 봐주시겠어요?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는 거니까 정중하게 Could you 보는 거니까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그래서 look at 내 물건, my things 이렇게 씁니다. 하지만 원어민들은 여기서는 look at이라는 표현보다 더 좋은 표현이 있어요. 그냥 잠시 동안 너의 집중을 갖고 이거를 지켜봐 달라는 소리죠. 그래서 look at보다 뭘 쓴다? watch 라는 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could you watch my thing도 더 좋은 표현이 있어요. 얘 대신에 뭘 쓰냐면은 stuff 라는 단어를 써요. 이 stuff는 여러분 셀 수 없습니다. 반면에 things는 셀 수 있어요. Things mean stuff. 똑같다. 그래서 could you look at my things? 얘 대신에 could you watch my stuff? Could you watch my stuff? 요걸 쓰는 거예요. 어, 제 물건 좀 잠깐 봐주시겠어요? 시작. 그렇죠. Could you watch my stuff? 이겁니다. 다음은 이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해 주시겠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정중하게 could you? 그냥 말하는 거니까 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냥 단순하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say 그것, that, again, please 어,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좋습니다. 하지만 원어민들은 이걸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pardon me, 나를 용서해 주세요라는 뜻이죠. 또는 come again, please. 요게 바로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요 말입니다. Pardon me, come again, please. 요 표현 여러분 꼭 기억하시죠. 제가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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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알아들었어요. 어떻게 말할 겁니까? 그렇죠. 간단하게 pardon me, come again, please. 요 표현도 같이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다음 앉으세요. 어, 여기 앉으세요. 라고 얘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sit down, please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가 뭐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그래도 더 좋은 표현이 있어요. Sit down, please. 얘보다 더 좋은 표현은 이 의자를, 이 자리를 당신이 가지세요 라고 원어민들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는 게 좋다? Sit down, please 대신에 have a seat, please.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의자를 여러분, 여기 의자 있죠? 이 의자, 이 자리에 앉으세요. Do you want to sit on this chair? 물론 얘도 괜찮지만 얘보다 더 좋은 표현? Have a seat, please. Would you like to have a seat, please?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표현이다. 같이 기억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우리가 말할 때 sit down please 이렇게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기초적인 영어 실력을 잡는 게 일 단계예요. 그 다음에 이런 표현들을 저와 함께 have a seat please 이렇게 바꾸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다음이에요. 이해가 안 돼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많이 하는 거. 나는 이해가 안 가. I don't understand. 그것을 it. 또는 I don't understand you. 이렇게 많이 쓰죠. I don't understand what you are talking about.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원어민들은 요거 대신에 I don't follow. 그거를 따라갈 수 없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간다는 소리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아, 루트 이의 제곱은 루트 이의 제곱은 뭘까요? 아, I don't, I don't, I don't follow. I don't follow. I don't understand it. 이란 뜻도 되고 이의 뭐 루트 이의 이 제곱 이 아닌가요? 어찌됐든 또는 이것도 많이 씁니다. I don't get it. 난 그것을 얻지 못한다. 모른다는 소리죠. 근데 I don't get it and I don't understand it. 차이점이 뭐다? 얘가 훨씬 더 정중한 표현이다. 이, 이 표현이 훨씬 더 멋있는 표현이에요. I don't get it 되게 캐주얼한 표현. I don't follow 이런 표현도 이렇게 하나씩 같이 여러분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계속 해야 돼요. 우리가 How are you? 라고 물어봤을 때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대답하죠. 그래서 우리가 외국 사람이랑 교통사고 났을 때 외국 사람이 너무 당황해서 oh, how are you? 하면 이렇게 뒷목을 잡고 나오면서 I'm fine, thank you, and you? 뭐 이렇게 여러분 얘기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반복적인 게 중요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좋지는 않다. 그래서 how are you? 이거랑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How are you feeling? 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how are you가 이제 직어면은 바꿔 쓰는 거예요. How are you? How are you feeling? How are you feeling? 이렇게. 요런 것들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계속 하는 겁니다. How are you feeling? I'm feeling okay. I'm feeling good. I'm fine, thank you, and you. 얘도 좋지만 I'm feeling good. I'm okay. No problem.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다음이에요. 생각해 볼게요. 아, 뭔가 제안이 들어왔는데 아, 그 좀 제가 생각해 보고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이런 표현할 때 생각해 볼게요. 일단 내가 생각하는 거니까 I will think about it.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표현 많이 씁니다. I will think about it. 엄청 잘했습니다. 근데 원어민들은 이 표현 말고 또 이렇게 하룻밤 자고 나면은 뭔가 일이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내가 하룻밤 자고 나서 그것을 새로 볼게. 그래서 I will sleep on it. Sleep, 자는 상태로 그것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생각해 볼게 라는 뜻이 I will sleep on it. 이 표현 많이 써요. I will think about it. Frank asked me to go to America to study English 라고 했어. 생각해 볼게. I will think about it. 하지만 그 대신에 I will sleep on it 또는 let me sleep on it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런 표현들 여러분 바꿔가면서 쓰는 거예요. 잠시만요. 우리 기다려. 그러니까 wait, please. 이렇게 쓰면은 뭐 물론 말은 됩니다. Wait. 근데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좀 센 말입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wait please 요거 대신에 나한테 일 초를 주세요. Please give me a minute. 그러니까 minute이 싫다. 더 짧은 시간. A second. 이렇게 하는 거예요. Please give me a second. 하지만 또 다른 표현은 이 일 초라는 시간을 당신이 잡고 있으세요 라고 해서 hold on a second. A second를 그냥 sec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래도 정중하게 얘기하는 게 좋으니까 hold on a second. Hold on a second. Wait please. 얘도 좋지만 give me a minute. Please. 이렇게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이 쓰는 표현을 한 번씩 써보세요. 이 표현이 바뀌면은 여러분의 영어 능력이 훨씬 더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가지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따 봐요 라는 표현. 우리 보다라는 see, 너를, you, 언제? 나중에, later 이렇게 쓰죠. 그럼 여러분 이 later의 의미는 정말로 나중에 보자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열두 시에 점심을 먹고 헤어지면서 우리 이따 두 시에 커피숍에서 봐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see you later, 이따 나중에 봐요 라는 말도 좋지만 그냥 곧 만나자 라고 해가지고 원어민들은 see you soon 얘를 많이 씁니다. 얘 대신에 soon이랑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See you in a bit. A bit의 의미는 약간이라는 뜻이죠. See you in a bit. See you in a bit. See you in a bit. 얘도 좀 어렵죠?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see you soon 이렇게 soon을 써라. 요거랑 요거의 의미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열두 시에 사람을 만나기로 했어. 그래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너무 바빠가지고 저한테 우리 그러지 말고 두 시에 만나서 점심을 먹자 라고 했어요. 그럴 때 우리 늦은 점심 먹는 거죠. Let's have a late lunch 라고 하면은 오늘 만나서 점심을 늦게 먹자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를 잘못 얘기하면은 Let's have lunch later 라고 하면은 오늘 점심 먹지 말고 나중에 다음 기회에 먹자. 의미가 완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이 단어가 어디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여러분, 물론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 기초를 잡고 문장 잡는 연습! 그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 내가 제대로 확실하게 해놓아야지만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런 것들은 저희 프랭크쌤 영어 오시면은 정말 체계적으로 제대로 여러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